이천이십일 년 신축년에 우리 양띠분들, 먼저 경자년 이천이십 년 한 해도 참 다사다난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뭐 좋은 분들도 있겠지만 안 좋은 분들도 있고, 하지만은 신축년 한 해도 쥐띠랑 같이 소의 해를 같이 맞아들, 맞닥뜨리면서 이렇게 흘러가는, 음, 운세가 아닐까 싶습니다. 우리 양띠들 보면은 고집이 참 세요. 보편적으로 소띠 그러면은 어우 소고집 만만치 않아라고 하실 것 같은데, 근데 소보다 더 고집이 센 게 양띠인 건 아실까요? 이 양띠들이 고집이 세고 하지만은 겉모습은 참 순해. 너무나 이쁘고 온화해 보이잖아요. 근데 그 순한 반면에 이게 화가 나면은 확 돌변을 해요. 그리고 진짜 이 두 뿔을 가지고서는 마구 그냥 전력 질주를 하죠. 근데 우리 양띠분들이 그런 부분이 있지만은 이게 솔직히 뭐 고집이 있어서 나쁜 것도 아니고 욱한다라고 해가지고 모든 게 다 나쁘다라고 생각하지는 않아요. 내가 부릴 때 부리고 하지 말아야 할 때 하지 않는 또 양띠분들이니까. 그리고 양띠분들이 보편적으로 보면은 이 영적 발달? 좀 촉이, 우리 보편적으로 촉이 있어, 직성이 있어 라고 하시잖아요. 그것처럼 촉이 좀 많이 발달되어 있습니다. 그러니 그 직성이 강한 만큼 내 직성, 내 고집대로 가시는 것도 좋지만, 음, 이천이십 년 경자년과 신축년 이천이십일 년에는 조금 조심하고 좀 차분하게 가시는 한 해가 되기를 바랍니다. 신축년 이천이십일 년 신미생 서른한 살, 서른한 살 신미생 분들을 보면은 먼저 관재 구설을 조심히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내가 잘잘못이 많다, 뭐 그거를 떠나가지고도 내 입에 구설이 오르고 내리고 할 수 있고, 또 뭐 도장이라든지 사인으로 인해서, 근데 그것만이 아니에요. 결혼을 했다고 하더라도 뭐 이혼 도장에 도장도 도장이 될 수 있는 시기가 돌아오거든요. 작년 한 해, 경자년 한 해가 힘들었던 시기이지만은 신축년 초반에는 조금, 조금의 주춤은 있지만 다시 기운이 확연하게 달라지면서 중반기나 이제 조금의 개개인의 차이는 있지만은 그 흐름은 조금 편안하게 가실 수도 있다라고 봅니다. 이 신미생들이요, 신축년 한 해는 좀 사람과의 이별수, 다툼수, 좀 믿는 사람들과의 의견 충돌, 아 내가 믿는 도끼에 발등 찍혔다 라는 시기가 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거는 대인관계, 사람들 관계 그런 거는 조금 유의하시면서 가셨으면 좋겠는데, 직장이나 그런 부분에서는 조금 그래도 사람들과의 교류는 있다라고는 하지만 편안하게 가실 수가 있으니 일단 신미생들 내 말과 행동에 그리고 사람들 간의 교류 관계에서는 조금 한 템포 낮춰서 내가 두 개 말할 거 그냥 하나 하고 그렇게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마흔세 살 기미생 분들이요. 신축년 한 해 우리 양띠분들은 그냥 신축년 한 해도 경자년보다는 조금은 낫지만 조심하고 제가 신축년 한 해 숨을 고르면서 가는 시기다라고 봤으면 좋겠습니다. 마흔세 살 기미생분들 일단 먼저 이별수의 모함수, 처음부터 왜 이렇게 안 좋은 거 얘기해 하실 수 있지만은 주 포인트니까 그거는 명심하고 아니면은 조금 귀담아 귀 기울여 주셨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으로 말씀드려요. 우리 기미생분들 이제 신축년에는 조금씩 풀려는 나가요. 좋은 기운, 경자년 한 해가 주춤하고 멈춰있던 시기였지만 그래도 내가 움직이면서 갈 수 있는 시기가 됐다라고 보셔도 괜찮습니다. 조금씩 이제 풀려는 나가는데 우리 기미생분들이 고집, 고집으로 조금 모든 것을 무너뜨릴 수 있는 시기예요. 그게 뭐냐? 부딪힘이에요. 모함수, 모함수도 사람들 관계, 직장 내에서 뭐 나 혼자 있는데 모함이 들어오지는 않잖아요. 그러니 사람들과의 부딪힘이 생김으로써 내가 안 했는데도 어? 왜 나한테 이런 얘기를 해? 나는 가만히 있었는데 이런 좀 모함수가 들어올 수 있으니 구설의 모함수는 조금 조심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리고 직장 내에서도 참 우리 양띠분들 보면은 그리고 기미생분들 어 예전에 아니 뭐 예전이 아니에요. 참 여우예요. 여우라는 것은 사람들과의 대인관계를 참 잘하신다라는 말씀입니다. 지금 신축년 한 해에서는 직장 내에서도 조금 내가 하는 만큼이 되지 않는다라는 거. 그러니 아까 말씀드린 구설의 모함수만 조심하셨으면 좋겠고, 우리 기미생분들 융통성 참 좋아요. 융통성이 좋으나 지금 한 해는 숨을 고르시면서 신축년 한 해를 초반에는 상반기에는 숨을 고르면서 가신다라고 생각하셨으면 좋겠고, 신축년 한 해에는 금전이나 투자는 아직 섣부른 시기가 아닐까. 그거는 성급하지 마시고 조금 생각이 있으신 분들은 생각만 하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쉬운 다섯 정미생 분들이요. 정미생 분들은 주위 사람으로 인해 내가 상처를 받아야 된다거나 사람들로 인해서 뒤통수를 맞아야 된다거나 그런 좀 아픈 시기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이동수는 또 좋아요. 내가 움직여야 되고 이동이 가능은 한데, 요때에는 우리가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동은 내가 좋은 자리가 있다라는 거. 그래서 그 터에 들어가서 내가 승승장구를 한다거나 뭐 금전을 벌어들인다거나 하는 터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나하고 맞는 이동수로 가셨으면 좋겠고, 또 부부 사이에 공방수가 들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이 공방수라는 것은요, 다 공방수라고 뭐 헤어진다, 이별수다가 아니에요. 예방법도 있어요. 이 공방수는 한 방에서 자지 않고, 아니면 뭐 주말 부부라든지, 아니면 방을 뭐 잠깐이라도 따로따로 잔다든지, 그럼으로써도 피해 나갈 수가 있으니, 우리 정미생 분들 뭐 공방수 그런 건 잘 헤쳐서, 그리고 신축년 한 해 이동수가 있으니 그 좋은 이동수를 맞이하시고, 사람들과의 아픔은 내가 도 조심하고 본인 스스로가 도 조심하시는 게 또 미리 예방이 가능하니까, 음, 신축년 한 해가 굳이 나쁜 해는 아니고서는 나만 조금 멈춰서 한 템포 쉬어서 가시는 한 해로 받아들이셨으면 좋겠습니다. 예순일곱 을미생 분들이요. 을미생 분들이 이제 신축년에 나하고 충이 일어나서 부딪히는 시기라고는 하지만은 운이 드는 시기예요. 운이 드는 시기이지만 여기에서 내가 일곱 수에 또 해운년에서 부딪히는 시기에 그런 거는 있지만은 요거를 또 예방하면서 비껴나가서 좋은 운으로 가지고 갈 수 있는 시기예요. 그런데 여기에서 우리 을미생분들 사고수, 어, 좀 잔잔한 사고수가 생길 수 있고요. 또 이제 겨울이다 보니 낙상수, 하반신 쪽으로 그런 걸로 또 좀 낙상수가 보이니까는 조심하셨으면 좋겠고, 내 건강에 조금 잔병치레나 그런 걸로 인해서 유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운을 자꾸 가시는 것도 아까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은 요때에 우리가 일곱 수다, 뭐 운이 들었다, 아홉 수다 하는 게 있잖아요. 그러니 이 해운년하고 나하고 부딪힌다고 다 무조건 안 좋은 거 아니니까 내 운은 내가 잘 잡고 가는 거, 그것 또한 하나의 방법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우리 을미생분들 그 운만 잘 잡아서 가시고 가면은 그래도 무탈한 신축년 한 해가 되지 않을까 싶네요. 좋은 신축년으로 웃음꽃 많이 그래도 용기 가지시면서 편안한 신축년 맞이하셨으면 좋겠습니다.